왜 또 따라와? 어? 왜 따라오는 것도? 어? 아이고, 진짜. 아이고, 저기 누구지? 저기 애기도 있네. 이 녀석 그냥. 넌 또 누구야? 아이고, 얘 누구지? 이 녀석들이 여기 구역이 아닌데. 가봐, 아가가 부르잖아. 가봐. 얘 정식이네? 정식이가 부르잖아, 너. 너 왜 다 이쪽으로 왔어? 어? 정식이가 부르잖아. 정식이가 얘들 이쪽으로 왔네. 아이고. 다시 가는 거야? 정식이 부르잖아, 정식이가. 어. 그래, 알았어, 가, 그러면은. 추루조도 안 먹고. 지금 엄마 따라오는 거야? 엄마 따라오는 거야? 야, 정식이가 부르잖아. 여기서 있으면 엄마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라고 어떻게 해. 여기 엄마 맡고 있어. 어? 엄마를 맡고 있어? 아이고, 아이고. 사람이 오니까 또 피해네. 아이고, 아이고. 정식이 여기 있었구나.